샬롬. 6월 월삭 예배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또 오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가 됩니다. 오늘 6월 첫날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통해 주의 뜻을 잘 깨달아서 이번 6월 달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주변의 많은 가족과 이웃들에게 큰 유익과 기쁨이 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주님께 칭찬받는 봉사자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6월 달이 되고 또 7월 달이 되면 교회마다 각 여름 행사와 또 수련회 등 여러 가지 집중적인 교육과 또 은혜의 그러한 자리들을 마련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중요한 행사와 그 자리들을 준비해 갈 때 봉사자로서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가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인정하시고 칭찬하시는 봉사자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님께 칭찬받는 봉사자란 어떤 사람인가? 첫 번째는 바로 본을 보이는 사람이 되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요, 위기의 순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의 배반을 용서해 주셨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주님의 사랑을 확인시켜 주시고 실패자고 낙오자였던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양무리들을 맡기셨죠.
베드로는 예수님 맡기신 양떼에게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사랑과 섬김, 그리고 그 용서와 같은 교훈들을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야만 했습니다. 사도는 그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양육하는 법을 잘 알고 있어야 했습니다. 선한 목자장이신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그리고 주님의 본을 직접 보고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게 되었지요. 원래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남을 가르치거나 영향을 주는 자리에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고기를 잡고 그물을 기우고 그리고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러한 일에는 능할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가르침과 교훈을 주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사람이었죠. 그랬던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오늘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리더에게 본이 되는 사람이 되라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3년 동안 같이 쫓아다니면서 같이 먹고 자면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스승의 모습을 베드로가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또한 그러한 삶의 모범이 베드로에게 또한 초대교회를 맡을 때 그 또한 그렇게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맡겨진 양떼를 돌보되 그들을 지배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에게 본을 보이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는 이 교육법은요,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입술로 가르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커다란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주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본보이기의 모습을 주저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을 보이며 가르치는 것은 많은 시간과 물질을 들이는 희생과 섬김이 따라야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에게 친히 사랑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결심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내가 본보이기에 너무나 부족하고 턱없이 모자른 베드로와 같은 출신의 사람이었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쌓아오고 익혀왔던 많은 것들, 주님과 함께했던 많은 그런 경험과 간증과 은혜들을 다시 한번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본보이기입니다. 교회의 리더들, 또 직분자와 봉사자들은 바로 이러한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 그 생애 가르침, 이것들을 기억하면서 그 뒤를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말로만이 아니라 생각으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그렇게 실천함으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맡은 어린 영혼들이 있습니까? 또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 성도와 동역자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과 교회들이 있습니까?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따라서 그렇게 섬김의 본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본이 되는 삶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봉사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주님께 칭찬받는 봉사자는 어떠한 사람인가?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한 인격으로 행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은요, 항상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내게 와서 배우라 라고 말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성품 중에서 성령의 9가지 외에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성품은 두 가지였습니다. 바로 겸손과 온유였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겸손과 온유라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을 지도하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리더들이라면 더욱 겸손한 인품이 요구됩니다. 여러 사람들이 추종하고 따르다 보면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여서 자신을 그 자리에서 자꾸 세우고 드러내고 과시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채 스스로 교만의 죄에 빠지기 쉬운 자리가 리더의 자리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자리에 올라갈수록 그 유혹은 더 강력해집니다. 계속 사람들을 돕고 가르치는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그러한 일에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보다 월등한 능력을 갖춰야 된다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는 월등한 능력이 없었습니다. 물론 자기의 먹고 사는 의식주의 문제에 있어서 그물을 던지고 어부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누구보다도 익숙하고 숙련된 사람이었겠죠. 하지만 초대교회의 리더로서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일, 그리고 섬기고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는 그 일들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항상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만나고 함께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소식을 더 겸손한 마음 속에서도 자랑스럽게 그리고 힘있게 능력있게 증거하는 베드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진정한 리더의 힘은 인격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가르치고 이끄는 위치에 있으면서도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섬길 줄 아는 그런 겸손의 리더십을 가진 사람을 좋아합니다. 또 그런 사람과 함께하는 것을 즐거워하죠. 기독교 교육의 학자인 하워드 핸드릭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이 직면한 가장 큰 위기는 바로 리더십의 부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리더로서, 지도자로서, 봉사자로서 많은 아이들과 성도들을 섬기고 주변의 가족과 이웃들을 섬김에 있어서 겸손의 인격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섬김과 사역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이라는 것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런 섬김과 그리고 겸손한 모습을 통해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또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그러한 호기심과 사모함이 여러분들의 사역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한 인격으로 내면이 잘 준비되어도록 여러분들이 날마다 기도하시고 잘 여러분들이 훈련을 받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이 준비되면 될수록 다른 사람들을 믿음의 일꾼으로 세워서 이 땅에서 천국을 확장시키는 그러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제자들의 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겸손히 섬기셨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올 정말로 6월달, 이번 한 달, 그리고 7월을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인생의 중요한 일들 앞둘 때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시고 그리고 겸손한 인격으로 모든 일을 잘 감당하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그 능력과 열매를 경험할 수 있는 이번 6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정말로 많은 직분을 맡은 자, 사명자, 봉사자들에게 원하는 리더십의 모습을 두 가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 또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성품과 인격들 우리가 그대로 본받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다른 이들에게 입술로만 그리고 생각으로만 아버지 하나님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하고 본을 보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모든 일들과 큰 프로젝트를 감당하고 이루어갈 때 항상 겸손의 리더십으로 많은 사람들과 화합하고 또 그러한 많은 문제들을 함께 일구어가고 또 극복해갈 수 있는 아름다운 그런 섬김의 겸손의 리더십이 우리 성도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6월 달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크신 은혜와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